이십육 일 SBS 런닝맨 방송에서는 새로운 얼굴 신예은이 독특한 개인기로 웃음을 자아낸다. 이번 싱가포르 투어에서는 탱거형 예능인 홍진호와 맑은 눈빛의 신예은이 게스트로 참여하여 화제가 되었다. 이번 주에는 두 사람이 신기한 개인기로 웃음을 선사하며 시청자들에게 즐거운 시간을 선사할 예정이다. 이전 주에는 홍진호가 해석 불가능한 발음으로 콩방언을 만들어내며 멤버들에게 비웃음을 산뜻하게 받았다. 이번 주에는 홍진호가 스피치를 배운 적이 있다 며 스피치를 개인기로 선보이려 했지만 예상과는 달리 한 문장을 완성하지 못하고 콩방언으로 현장을 웃음 속으로 몰아넣었다. 한편 신예은은 이색적인 취미를 고백하며 모두의 궁금증을 자아냈다. 예능을 위해 연습했다 며 정체불명의 개인기를 선보인 신예은에 대해 멤버들은 이런 독특한 개인기가 어디서 나오는 거지? 이렇게 놀라운 개인기는 처음이야. 싱가포르의 히든 스타다. 라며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다. 이번 싱가포르 투어에는 탱거형 예능인 홍진호와 맑은 눈동자 신예은이 특별 게스트로 참여하여 특별한 케미를 선보일 예정이다. 와, 정말 기대되네요. 런닝맨은 항상 새로운 게스트와 다양한 개인기로 놀라움을 선사하죠. 이번 주에도 홍진호와 신예은이 어떤 유쾌한 모습을 보여줄지 너무 궁금해요. 홍진호 씨의 콩방언이란 발음이 정말 웃겼는데 이번에는 스피치를 개인기로 선보인다고 하니 기대돼요. 어떤 특별한 스피치가 나올지 예상이 안 되네요. 신예은이라는 신인은 정체불명의 이색 취미로 놀라움을 선사하고 있다니 정말 궁금하네요. 런닝맨 멤버들의 반응도 기대되고 이런 신선한 콤비네이션은 정말 재미있을 것 같아요. 이런 특별한 에피소드들 때문에 런닝맨을 놓치지 못해요. 신예은과 홍진호의 유머와 케미, 그리고 예능계에서의 새로운 도전을 기대하며 이십육 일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싱가포르 투어라니 정말 기대돼요. 멤버들이 어떤 모험을 펼칠지, 그리고 게스트들의 개인기로 인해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너무 궁금하네요. 런닝맨은 정말 항상 새로운 놀라움이 기다리고 있죠. 지난주에 해석이 어려운 발음으로 콩방언을 만들어냄으로써 멤버들과 관객들을 웃음에 휩싸었다. 그러나 이번 주에서도 예상 밖의 전개가 펼쳐질 것으로 보인다. 신예은은 이색적인 취미를 고백하며 관심을 끌었다. 그는 예능을 위해 연습했다 고 밝히면서 그의 정체불명의 개인기는 멤버들을 물론이고 시청자들까지 궁금증을 자아냈다. 멤버들은 이런 독특한 개인기를 어디서 연습한 거야? 이렇게 놀라운 개인기는 처음이야. 싱가포르가 낳은 히든스타다. 라며 환호성을 보였다. 이번 런닝맨 방송에서는 신예은과 홍진호의 콤비네이션과 뜻밖의 웃음 포인트가 이십육 일 오후 여섯 시 십오 분에 공개될 예정이다. 지금까지 런닝맨은 예능계의 다양한 개인기와 유머로 시청자들을 웃음으로 가득 채우고 있다.